도착을 했습니다.
빨갛게 지금 많이 떨어졌는데 탈색이 됐는 거는 굳이 가위질 않아도 돼요.
두 분 어떤 관계세요?
아주 사이 좋은 관계죠. 남들은 잘 모르는.
아니, 그런 말고 사회적 뭐 동기라든가 뭐 이런 거 얘기.
공단에 같이 입사한 입사 동기입니다.
그럴 수 있나요?
그럴 수가 있죠.
1사1촌 적과 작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. Let's go. Let's go.
미네야, 너 저기 먹을 거 없냐? 좀 보내주라. <laughs> 경식이는 많이 주던데.
네, 넘어가고요.
다음에 하겠습니다.
네, Let's go.
지금 물 좀 시원하신가요?
아, 물 좋습니다.
물 어디서 왔어요?
이거 어디예요? 제주 출신.
<laughs> 지금 어디 계십니까, 팀장님?
저는 검사실에 있습니다.
아니요, 그거 말고 여기가 어디냐고요?
아, 여기요?
<laughs>
아, 여기가 예, 저희는 지금 청송에 왔습니다. 청송 사과 따기 체험으로 왔는데 아, 공기도 좋고 좋은 일 하러 왔으니까 굉장히 뜻깊은 것 같습니다.
어떠세요? 네.
집으로 빨리 가고 싶습니다.
네, 저 조경인으로서 여기 나오시니까 어떠세요?
아, 제가 뭐 적과 작업은 <laughs> 처음 해보지만 참 뭐 생각보다 별로 힘들지는 않고 홍보팀에서 잘 챙겨주셔갖고 뜻깊은 시간이 되는 것 같습니다.
집으로 빨리 가고 싶습니다.
이제 우리는 6개의 조를 다 돌았고요. 드디어 지금 오후 2시입니다. 이제 저희 할 일은 거의 끝난 것 같고 오늘 어떠셨어요?
오늘 진짜 날씨도 좋고 이렇게 뜻깊은 행사에 참여하게 돼서
오케이, 계획대로 되고 있어.
너무 더워요. <laughs> 집으로 빨리 가고 싶습니다, 사실.